고지서상 반값등록금 실현으로 대선 공약 이행하라!
우리 대학생들의 구십사 퍼센트가 이미 등록금이 너무 비싸서 부담이 크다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진행되고 있는 국가장학금에 대해서 칠십사 퍼센트나 되는 학생들이 불만족스럽다라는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대학생들의 요구는 국가장학금의 충원이 아닙니다. 고지서상으로 진짜 반값등록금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대통령님께서 지난 대선 때 분명히 반값등록금을 약속을 했었습니다. 국가장학금 확충을 하겠다라고 하셨던 것이 아니라 등록금 부담을 반으로 줄일 수 있는 반값등록금을 하겠다라고 하셨습니다. 이 반값등록금이 꼭 실현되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대학생들의 염원입니다.
시립대형 보편적 반값 등록금의 저소득층 장학금 추가 지급, 그리고 비리재단 퇴출, 여기서부터 시작할 것을 촉구합니다. 삼월 이십구일 날 저희들이 다시 한번 큰 집회로 국민들과 함께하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반값 등록금을 하겠다고 했던 것, 등록금 부담을 절반으로 하겠다고 발언했던 발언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한다. 박근혜 대통령은 대학생들이 꾸준하고 일관되게 요구해온 고지서상 반값 등록금 실현에 나서야 한다. 등록금 부담을 절반으로 낮추겠다던 대선 공약을 거짓과 속임수 없이 이행할 것을 촉구한다.